말씀 듣는 거. <laughs> 친구들이랑 노는 게요. 축구. 축구.
축구.
찬양. 친구들이랑 같이 찬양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포도나무 좋아해요. <laughs> 예수님은 포도나무, 나는 가지. 예. <laughs> 예배 드리는 거. 친구들과 함께 예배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냥 친구들 함께 예배 드리니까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짜트네 짜타요 이름의 사랑이 쑥 짜트네 짜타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타요 내 마음의 사랑이.
샬롬! 성도 여러분, 어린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기름은 무엇일까요? 바로 오월 오일입니다. 네. 오늘은 미취학부 연합예배가 있는 어린이 주일인데요. 미취학부 연합예배 리허설 현장에서 오월 첫째 주 삼일교회의 소식과 광고 전해드립니다.
삼일교회에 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아직 새가족 등록을 안 하신 분이 있다면 예배 후 오 층 새가족부실로 와주세요.
공동체 안에서 건강한 신앙생활과 함께 하시길 기대합니다.
지난 주일 예스 삼일에서 가정의 달을 맞아 가족 사진을 촬영해 드렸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하나, 둘, 셋. 배에 힘을 주고, 아하하하.
사실 저희는 찍을 계획이 없었는데 아이가 지나가면서 보고서 찍고 싶다 그래서 찍었는데 너무 좋은 추억이 되었던 것 같아요.
어.
감사합니다.
이청 일진에서 지난 주일 용산가족공원으로 야유회를 다녀왔습니다.
지난 사월 이십사일 사회복지법인 헤세드가 서울시와 용산구청으로부터 법인 설립 인가를 받았습니다.
사회복지법인 헤세드는 그간 삼일교회에서 해왔던 복지사역들을 확장하여 소외된 이웃들을 보다 체계적이고 효율적으로 지원하기 위한 독립법인입니다. 작년 하반기부터 엄격한 검증 절차를 거쳐 법인 설립 인가를 받아 현재는 사외이사를 포함하여 이사회 구성을 마무리 짓는 단계에 있습니다.
사회복지법인 헤세드는 복지사업을 통해 노숙인들이 건강한 한 인격체로 사회에 다시 적응하고 기여할 수 있도록 돕는 사역들을 진행하고 또 계획하고 있습니다. 추후에는 장애인 관련 사업을 포함하여 사회복지법 내에서 교회의 비전과 연결되는 사업들을 개발하여 사역할 예정인데요. 사회복지법인 헤세드가 이웃과 함께하는 환대의 모델이 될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광고 전해드립니다. 오월 십구일 가정의 달을 맞아 장년진에서 효도 관광을 준비했습니다.
주보를 보시고 각 진의 교역자들을 통해 신청을 부탁드립니다.
제구 차 몽골 선교 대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신청은 주보 소식 삼 번을 확인해 주세요.
태국 접경 지역에 있는 미얀마 난민에게 복음을 전하러 가는 미얀마 선교 대원을 모집합니다.
사 년 만에 열리는 오프라인 선교인 만큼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주보 소식은 사 번을 참고해주세요.
성경 일독 잘하고 계시죠? 다다 다음 주부터 읽게 될 시편을 더 풍성하게 읽으실 수 있도록
김희석 교수님의 특별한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 소식 칠 번을 확인해 주세요.
Worldview Class 백일은 삶에서 어떻게 신앙으로 살아낼지 고민하신 분들을 위한 기독교 세계관 기초 강의입니다. 신청에 관한 내용은 주보 팔 번을 확인해 주세요.
오월 이십일 수양관에서 삼일교회 남녀전도회가 함께 연합하여 기도하고 교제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주보를 참고해 주세요.
수요목장 예배에서 싱어와 악기로 함께 섬겨주실 분들을 모집합니다.
신청은 주보 소식 십이 번을 참고해 주세요. 이외에도 교회에 다양한 소식이 있으니 주보를 꼭 살펴주세요. 다음 세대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담고 하나님을 닮아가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이제 성경을 준비해 주세요.